이십일 구역 마지막 스테이지 만성 피로. 덱 구성은 어, 모히칸, 빌더, 모히칸, 대강고무, 울끈불끈 만렙, 데빌 사이킥 사십칠, 삼십, 멸, 명계 더블 엑스 칼리파, 강무트. 오케이, 만성 피로. 아, 여기는 신규적이 나오는데 이게 배리어 브레이커 없이 명계 더블 엑스 칼리파로 부셔지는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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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고릴라 나오고요. 신규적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침착하게 합시다. 일단 매제가 저 배리어 상태에서는 통하지 않다 보니까 일단은 강무트를 뽑아서 초반 견제는 해줍시다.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촤. 얍. 자, 돈 모을 때까지 해주고, 음. 얍. 돈 모아주시고, 얍. 얍, 얍, 얍. 좋아요. 머신멸 나와야 텐데. 머신멸. 자, 머신멸 출격해주시고, 아, 대몽이 나왔어요. 대몽이 나왔고요. 자, 대몽이가 나왔는데 저 배리어 체력이 어마무시해요. 저 어마무시한 저 배리어를 버텨야 합니다. 자, 일단은 머신멸 공격이 더 쉽게 안 당하죠. 자, 일단 칼리파로 한번 해볼까요? 음. 이 칼리파로 부서진다는 말이 있던데. 아, 안 부서지네요. 아, 안 부서져. 안 부서집니다. 아, 안 부서져. 음. 이게 뭐 누가 부서진다는 말을 하는데, 음, 아무래도 레벨 높아야 이게 가능한 선인 것 같아요. 음. 배리어 브레이커 들고 옵시다. 음, 무조건. 님들은 꼭 부-, 메-, 배리어 브레이커 가지고 있어요. 음, 저처럼 이렇게 명계 더블 엑스 칼리파로 부술 생각만 하시면 안 된다. 자, 저렇게 배리어가 부-, 부서졌죠? 저게 아마 배리어 체력이 아마 이십이만쯤인 걸로 알고 있는데, 좋아요, 좋아요. 허물 벗은, 어, 대몽이.
좋아요. 배리어 버스는, 어, 배리어 없으면은 데몽이는 껌이죠. 어, 클리어. 자, 뭐 만성 피로. 아, 지금 렉이 걸린 상황이지만 그래도 아슬아슬하지 않고 멸 덕분에 클리어했습니다. 제가 티비로 미리 해봤는데, 아, 티비로 좀 안 되더군요. 그냥 파동이 쑥쑥 그냥 끝나더군요. 역시 티비로는 그 아직 멸 따라잡기 힘들고 체력적으로 멸, 멸이 있으면은 그나마 쉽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와, 디테일한 전투 이해해주세요. 저 어차피 통수력이 마지막이라서 또 쓰기가 귀찮아요. 아, 추성. 자, 끝냅시다. 음. 실험이 안 됐네요. 음. 명계 더블엑스 칼리파가 레벨 높으면 아마 가능한 설이기도 하고, 음. 아, 물론, 음, 삐에로라든가 이런 애들이 좀 레벨 높으면은 딱히 뭐 가능한 설이긴 하죠. 아, 렉 걸린 점 이해해주세요. 아, 성부도시는 건 진짜 빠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사십삼 장 이십이 구역 만성 피로를 클리어했습니다. 자, 클리어 보스 통조림 삼십 개 획득. 좋아요. 자, 그러면 적군, 어, 적군 좀 보겠습니다. 데몽이 큰 꿈을 그리며 살길 바라는 부모님의 염원이 담긴 이름의 천사 데몽이. 하지만 큰 꿈을 빡 꾸기엔 자신의 그릇이 작다는 걸 깨닫고 천계를 떠나 우주를 떠도는 철새가 되었다. 천사와 에일리언이 섞은 건, 어, 처음이겠죠? 어. 일단 천사가 뭐 천사 공통적으로는 떠있는, 떠있는 적에 매, 매질을 안 받는다. 에일리언 뭐 좀 애매하겠지만 이거는 뭐 에일리언이라서 초록색 보이죠? 빡! 빡! 자, 천사와 에일리언이 섞은 데몽이. 앞으로도 뭐 데몽이가 뭐 예를 들어서 검은색, 어 여기 왕부리새, 뭐 왕부리새 초기는 뭐 빨간색과 검은색이고, 어 육 점 육에 추가된 데몽이는 천사와 에일리언. 나중에는 좀비와 떠있는 적을 예상해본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만성 피로? 만성 피로 스테이지를 깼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아, 저는 뭐 일단은 이십이 구역 사십삼 장 클리어했고 아이티 카타콤 삼성은 제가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구역 레전드 스테이지 끝.